네, 안녕하세요. 큰리퍼입니다. 예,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올리려 했으나 오류가 떠가지고 이렇게 이 영상으로도 대체하려고 합니다. 예, 무슨 오류냐면은, 예, 저, 영상을 저장했는데 했는데도 불구하고 소리가 안 나옵니다. 소리가 안 뜨고, 예, 블럭팬 모드를 하려고 그랬는데, 예, 소리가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 영상이라도 올려야겠다 생각 중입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예, 영상을 안 올린 지 이틀이 됐는데, 예, 제가 좀 바빠서 곧 시험 기간이기도 하고, 예, 그래서 좀 바빠가지고 영상을 안 올리, 안 올리는, 안 올리는 날이 좀 많을 겁니다. 예, 그 점 양해해 주시고, 적어도 이틀에 한 번씩은 꼭 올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, 예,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이걸로 대체하겠습니다. 예, 죄송하고, 예, 또 이거라도, 이걸 못 보고 또 댓글 다시면은 저도 모르겠네요. 네, 아무튼, 예, 할 말이 없네요. 예, 죄송합니다. 그리고, 아, 예, 죄송합니다라는 말밖에 못하겠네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, 아, 이 영상이라도 보셔야, 예, 이제 제가 영상을 자주 못 업로드를 할 텐데, 이 영상을 못 보시고 계속 이제 댓글을 다시면은, 예, 제가 이 영상 링크를 걸어, 댓글에다 걸어 드려야겠죠? 예, 아무튼 죄송합니다.